자, 여러분들 각종 서든어택 아이템 안전하게 거래하고 싶다면 구글에 로켓 아이템 땡스를 검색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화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 서든어택 이십 주년 업데이트 지엠 이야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에임스쿨입니다. 에임스쿨은 오직 일 인 플레이로 자신의 에임 실력을 갈고 닦는 데만 집중할 수 있는 신개념 훈련 모드, 연습 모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양한 스무 개 스테이지 타겟 훈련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입장은 이벤트에 있는 에임스쿨 탭을 눌러서 입장하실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스테이지에 제한시간 사십 초, 목표 타겟 삼십 개를 제거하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기 교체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클리어 조건은 에임스쿨은 속도만큼 정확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모든 타겟을 제거했더라도 명중률 칠십 퍼센트를 넘지 못하면 스테이지 실패고, 정확도를 높여서 만약에 천천히 사격을 하다가 제한시간 사십 초를 모두 소진해도 실패라고 합니다. 솔직히 기존의 연습 모드 같은 경우에는 타겟이 고정되어 있으니까 솔직히 연습되는 느낌은 없었는데 이거는 확실히 에임 연습에 도움이 될 것 같긴 합니다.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마이건 이십 주년 니케입니다. 서든어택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서든러 여러분들께 드릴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일반 무기보다 강력한 성능, 많은 사랑을 받아온 니케 시리즈의 외형, 시리즈를 모으며 얻을 수 있는 세트 효과까지 어느 것 하나 빠지는 부분이 없는 마이건 이십 주년 니케 시리즈를 소개합니다. 이번에 돌격소총 다섯 개, 저격소총 네 개, 특수총 다섯 개, 보조무기 세 개 해가지고 총 열일곱 개 나왔고요. 자, 그리고 여기 아래 빨간색 글씨 보시면 주의사항 나와 있는데 마이건투 니케 시리즈는 이니셜 기능을 지원하지 않고요. 그리고 거래랑 기간 연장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점 알아두시고요. 이 마이건 이십 주년 니케 시리즈가 지난 쇼케이스 때 운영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세미 마이건 느낌이기 때문에 레벨에 따른 효과도 있다고 해요. 제일 먼저 일 레벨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십 레벨 달성하시면 교체 재장전 시간이 소폭 단축되고 이십 레벨 달성하시면 손 무기 반투명 효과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여기에도 이제 안내사항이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마이건 이십 주년 니케 시리즈는 최대 이십 레벨까지 성장시킬 수 있고 레벨업에 필요한 킬수가 마이건투와 다르다고 합니다. 교체 재장전 시간은 마이건투보다는 낮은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점핑 키트나 맥스 키트 등 마이건투 레벨업 아이템들은 이십 주년 니케 시리즈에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마이건 킬부스터 아이템의 사용 효과는 마이건 이십 주년 니케 시리즈에도 적용된다고 하고요. 재장전 기능이 없는 무기는 교체 시간만 단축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마이건 이십 주년 니케 세트 효과도 있다고 하는데 다섯 개 이상 활성화하시면 굴림폭, 열 개 이상 활성화하시면 기칼, 열다섯 개는 에이엔알인데 열 개에서 기칼을 주네요. 만약에 여러분들 십 세트만 활성화하더라도 손 무기 반투명 적용이 되는 기칼을 쓸 수 있다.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십 주년 스페셜 교환소, 이십 주년 기념 위클리 미션 이벤트 안내. 이벤트 기간은 팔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일일까지 삼 주간 진행이 되고요. 여러분들 각 주차마다 아홉 개의 미션이 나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 합쳤을 때 미션이 총 스물일곱 개가 있겠죠. 근데 그 미션 스물일곱 개 중에서 미션 스물한 개만 달성하시면 여러분들 이십 주년 니케 엠피 세븐이랑 엠포에이원 샷건은 얻을 수 있는 것 같고요. 요것만 해도 삼 세트고, 그리고 이십 주년 토큰도 여러분들 구 회랑 십팔 회 달성 때 백 개, 이백 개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이십 주년 토큰을 모으시면 스페셜 교환소라고 해서 뭐 이천 에스피나 고사리, 서든어택 장패드, 키캡, 티셔츠 이런 것들로 이제 교환을 할 수 있는 교환소가 나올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점검 이후에 좀 자세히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십 주년 콤보 패스는 팔월 이십팔일 점검 이후에 토큰으로 또 이것도 교환이 가능한 것 같아가지고 토큰은 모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매일 에스피 챌린지 이벤트 있습니다. 이것도 좋아 보이는데요. 팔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일일까지 총 삼 주 동안 하루에 한 번 이십 주년 토큰을 사용해서 에스피를 획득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온다고 합니다. 획득 가능한 에스피의 수량은 백 에스피부터 최대 이천 에스피고요. 여러분들이 이십 주년 토큰 열 개를 사용해서 계정당 한 번 참여가 가능하다고 하고요. 근데 요 이벤트는 확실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주 동안 참여하는 건데 그래도 매일 참여하기만 하면 평균적으로 한 삼백만 떠도 육천 에스피는 벌 수 있는 거고, 운 좋으면 만 원, 이만 원 벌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십 주년 PC방 노블 이벤트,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 단 하루 서든어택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특별한 PC방 노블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이십 주년 PC방 노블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공공 시부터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단 하루 팔월 이십삼일 날만 진행을 하고요. 단계별 보상을 한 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피씨방에서 접속만 하시면 갈 노블 영구제 선택권 받으실 수 있고요. 피씨방에서 접속 한 시간 하시면 이벤트 노블 키트, 이거는 갈이랑 디알티에만 쓸 수 있는 건데 요거 이제 바로 만렙 만들 수 있고, 세 시간 안 하고 한 시간만 하더라도 갈 만렙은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넥슨캐시 천 원 응모권 주고요. 피씨방에서 두 시간 접속하시면 확정적으로 천 에스피, 세 시간 접속하시면 이천 에스피랑 일만 명 추첨해서 오천 캐시 응모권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누적 결제액 이천 원 달성 및 사 단계 미션 세 시간 플러스 이천 원 달성하시면 노블 영구제 선택권이랑 요것도 바로 만렙 만들 수 있는 키트까지 준다고 하는데, 이 이벤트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여기에도 이제 안내사항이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본 이벤트 보상으로 지급되는 노블 무기는 플리마켓에서 거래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오 단계 미션 결제액 이천 원 사 단계 완료의 경우 팔월 이십일일부터 팔월 이십삼일까지 결제한 금액이 집계되면서 피씨방 집이랑 무관하게 집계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오 단계 미션 결제액 이천 원의 경우에는 서든어택 인게임 상점 내에서 아이템을 구매했을 때 결제 금액이 집계되면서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넥슨 캐시를 사용해도 무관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천 원 충전하는 게 아니라 이천 캐시를 상점에서 써야 돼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 일 사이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벤트 노블 키트 아이템은 요 갈이랑 디알티에만 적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갈 노블 영구제 같은 경우에는 소음기랑 착검 옵션으로 받으실 수 있고, 디알티 같은 경우에는 노소음기 소음기 옵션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주년 PC방 무료 이벤트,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 PC방에서 서든어택 플레이하시면 최대 두 시간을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다는데 요거는 게토 PC방에서만 적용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PC방 프로그램에 게토가 써져 있어야 돼요. 이어서 이십 주년 PC방 축제 PC방 출첵 두 배 이벤트. 이벤트 기간 팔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일일까지 삼 주 동안 여러분들 PC방에서 접속 한 시간이랑 두 시간 하시면 그에 맞는 보상 받으실 수 있고, 출첵 횟수에 따라서 여러분들 또 오천 에스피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고요. 출첵 여섯 번 하시면 피구공오 니케 영구제 받으실 수 있네요. 오, 이번에는 정말 뭐가 많은데요. 이십 주년 단계 돌파 이벤트도 있습니다. 이것도 이벤트 기간 팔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일일까지 삼 주간 진행이 되고요. 왕초보를 위한 기초훈련부터 상위 유저가 되기 위한 최종 컨텐츠까지 총 오 단계의 단계를 차례대로 클리어하며 서든어택을 완벽하게 정복해나가는 여정이고, 기존 유저분들도 빠르게 클리어하고 모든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미션을 클리어하고 뽑기 기회를 획득해서 단계 돌파를 이렇게 하고 오 단계를 넘어가면 보너스 단계도 나온다고 해요. 여기 단계별 미션 보시면 나오는데 요거 진짜 쉽네요. 그냥 여러분들 이거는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그냥 하기만 하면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에임스쿨 하기만 하면 되고, 팀 데스매치 플레이만 하면 되고, 요것도 이제 피브이피 모드 그냥 하면 되는 것 같고, 클랜전도 하면 되고, 랭크전에 또 그냥 단순하게 잘할 필요 없이 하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단계 돌파에서는 파마스랑 피스메이커 니케 스킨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팔월 이십일일 업데이트되는 GM 이야기 요약을 좀 해드리자면, 제일 먼저 세미 마이건 이십 주년 니케가 출시한다고 합니다. 이십 레벨이 만렙인데 십 레벨 달성하시면 무기교체 장전속도 단축되고요. 이십 레벨은 손 무기 반투명 된다고 하고요. 두 번째로 이십 주년 토큰 이벤트 있습니다. 매일 에스피 이벤트랑 교환소까지 운영한다고 하고, 마지막으로 팔월 이십삼일 역대급 PC방 이벤트 있습니다. 공공 시부터 이십삼 시 오십구 분이고요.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 게토 PC방에서는 서든어택 두 시간 무료 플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벤트 풀참하시면 갈이랑 디알티 노블스킨 오십 레벨 획득 가능하고요. 최종 이천 캐시는 인게임에서 사용까지 해야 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제가 업데이트 내용 읽어드리긴 했는데 요거 다 듣고도 이번엔 업데이트가 많기 때문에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달아드리겠고요. 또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